안녕하세요. 신종진 변호사입니다. 요즘에는 부모들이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방법에 어떤 것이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재산을 물려주는 방법에는 부모가 살아생전에 주는 방법이 있고 죽음과 동시에 물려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자는 증여라고 보통 말을 하죠. 사전증여라고 하기도 합니다. 죽을 때 물려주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유언을 통해서 물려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소위 유증이라고 하는데요. 유언을 통한 증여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중에서 살아생전에 잘 줄 수 있는 방법, 증여를 지혜롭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컨대 부모한테 1번부터 15번까지의 부동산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식에게 1번부터 10번까지의 부동산을 내가 줄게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1번부터 5번까지의 부동산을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줬어요. 그런데 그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치자마자 자식의 태도가 돌변을 합니다. 그 전에 계속 아양도 떨고 명절 때마다 찾아오고 그야말로 효도를 하던 이 아들놈이 완전히 태도가 돌변해서 아예 찾아오지도 않고 있어요. 그 다음에 부모한테 전화도 안 하고 심지어는 명절에도 찾아오지 않고 자기 가족들과 여행만 다니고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부모의 입장에서 과연 나머지 재산을 줄 생각이 있을까요? 없어지겠죠. 자, 이럴 경우에 증여 계약을 해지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 경우에는 1번부터 5번까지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준 재산에 관해서는 증여 계약을 해제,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6번부터 10번까지의 그 증여 부분에 대해서는 계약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단 6번부터 10번까지의 부동산에 대해서 증여 계약서를 서면으로 작성하지 않은 경우여야만 합니다. 자, 이번에는 증여 계약서를 작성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부모가 증여 계약서를 작성하기는 했어요. 그런데 자식에게 자기의 전체 재산, 즉 1번부터 15번까지의 부동산을 다 주고 싶은 겁니다. 내가 전체 재산을 다 주더라도 자식놈이 설마 나를 굶겨 죽이겠어? 하는 마음에 증여계약서에 나를 봉양해라, 나에게 생활비를 주어야 된다 라는 이러한 문구를 적지 않은 채 그냥 증여계약서를 작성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산을 준 겁니다.
그런데 1번부터 14번까지의 재산을 다 넘겼더니 이 자식놈이 진짜로 굶겨 죽이는 거예요. 자, 이러한 경우에 부모님 입장에서 큰일 났죠. 이 계약을 취소하거나 이 증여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을까요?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이미 소유권 이전이 된 1번부터 14번까지의 부동산에 대해서는 증여계약을 해지하거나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마지막 남은 재산인 15번 부동산에 대해서는 증여계약을 마음대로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똑똑한 부모가 등장할 차례가 됐죠. 이 부모는 자기에게 있는 재산을 자식한테 주기는 주되 증여계약서라는 서면으로 작성을 하기로 했습니다. 더군다나 그 증여계약서 안에는 자기가 원하는 봉양과 관련된 내용, 즉 같은 집에서 자식이 부모와 함께 몇 년 동안 거주해야 된다 라든지, 아니면은 차례와 제사 같은 거를 지내야 된다든지, 아니면은 매월 생활비로 부모에게 얼마씩 붙여주기로 한다라는 구체적인 내용을 적습니다. 자, 그랬는데 자식이 또 태도가 돌변해서 위와 같은 의무를 이행을 안 했어요. 그러할 경우에 부모는 과연 증여계약을 해지하거나 취소할 수 있을까요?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이러한 경우에는 자식이 자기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를 들어서 증여계약을 해지하거나 취소할 수 있습니다. 즉 1번부터 15번까지의 부동산을 전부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줬다 하더라도 상당 부분 혹은 전체에 대해서 증여계약을 해지하거나 취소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주고 싶은 부모님들에게 제가 두 가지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 증여계약서를 작성하고 그 증여계약서 안에 본인이 원하는 봉양에 관련된 정확한 내용을 기재하십시오. 자, 두 번째 방법, 1년에 한 번씩 증여를 나눠서 하십시오. 즉, 재산이 15개가 있다. 그러면은 1년에 하나씩 증여를 해주는 겁니다. 이러할 경우에는 복잡하게 증여계약서를 작성할 필요도 없고 그러한 계약서 안에 봉양과 관련된 의무사항을 기재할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자, 이상 증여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